안녕하세요. 안동마뜰농장입니다. 지금 무슨 작업을 하고 있습니까?
여주 씨앗 넣고 있습니다.
아, 이것이 여주 씨앗입니까?
네.
여주 씨앗이 빨갛네요.
약품 처리했겠죠.
소독을 해가지고 씨앗을 종묘상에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여주 씨앗은 실질적으로 약간 하얀 흰색에 가까운데
흰색이 아니고 노란색입니다.
약간 누런 흰색보다 약간 브라운 계통으로 하얀데 지금 약품 처리를 해가지고 빨갛습니다.
맨손으로 잡으면 안 됩니다.
저희들도 여주 농사를 9년째 짓고 있지만은 여주 씨앗은 채종을 하지 않고 종묘상에서 여주 씨앗을 구매해 가지고 이렇게 파종을 합니다. 여주 씨앗은 언제 정도 파종하는 게 좋습니까?
지금 하면 됩니다.
지금이 언제입니까?
심기 한 달 전 정도. 여주.
여주 씨앗은 4월 10일경 정도 넣어가지고 한 달 정도 육묘해 가지고 서리가 안 올 때 정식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식 육묘 기간을 한 달 정도 잡았을 때 4월 10일경 정도 전후로 파종을 해가지고 5월 10일 전후로 정식을 하면 되겠습니다.
안동은 서리가 늦게 오기 때문에 늦게 심어야 됩니다.
작년에 저희들이 이상 기후로 인해 가지고 이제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다고 해가지고 5월 초에 정식을 한번 해봤는데 정말 많이 불안해 가지고 정식을 5월 초에 해놓고 또 터널을 만들어 가지고 비닐을 덮고 이렇게 가슴이 조마조마했습니다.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원래는 약간 늦춰 가지고 5월 10일 정도 정식을 하기 위해 가지고 오늘 4월 11일인데 오늘 여주 씨앗을 넣고 있습니다. 여주 씨앗을 넣을 때는 여주 씨앗 어떤 준비를 해야 됩니까?
상토 사고 트레이 사고 씨앗 있으면 되지 뭐.
그거는 기본적으로 다 모든 사람들이 아는 부분인데요. 그 전에 이제 여주 씨앗은 딱딱하기 때문에 어떤 작업을 해줘야 됩니까?
아, 그 여주씨 그 톡 튀어나온 부분, 씨앗이 톡 튀어나오는 부분 어디지? 여기 왜 안 보인다 지금. 톡 튀어나온 부분을 갖다가 잘라 주어야 합니다.
안 잘라줘도 되지 않나?
여주 씨앗은 딱딱하기 때문에 발화를 쉽게 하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끝부분을 잘라주는 개각 작업을 해 주어야 됩니다. 열선을 깔아 가지고 하우스 시설이 잘된 농가에서는 굳이 개각 작업할 필요 없이 그냥 파종을 해도 아무 문제는 없습니다. 저희 농장에서도 개각 작업을 안 하고 할 때도 있는데 좀 발화율이 약간 떨어지기도 하지만은 그런대로 거의 한 8, 90%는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즘 발효율이 좀 떨어지긴 떨어지더라고요.
발화율을 높여주기 위해 가지고 여주를 파종하기 전에 꼭 개각 작업을 해주고 여주 씨앗을 물에 불카 가지고 물에 불푸는 시간은 한 2시간 이상 정도 불카 가지고 이렇게 파종을 하면 되겠습니다. 저희 농장에서는 저녁에 개각 작업을 해가지고 오늘 아침까지 약 12시간 정도 물에 불카 가지고 지금 아침부터 지금 파종을 하고 있습니다. 여주는 어디에 좋습니까?
요즘 당뇨에 좋죠. 그리고 더위 먹었는데.
여주가 가장 많이 찾는 이유는 당뇨에 놀라운 효과가 있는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요즘 여주를 많이 당뇨 환자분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여주는 보통 어떻게 드시나요?
생걸로 먹으면 너무 쓰기 때문에 맛이 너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려서 물 따려 드시면 됩니다.
저희 농장에서 2014년도에 여주 농사를 짓기 시작했는데 그때는 여주가 많이 안 알려졌기 때문에 생여주를 많이 찾았습니다. 생여주를 많이 찾아가지고 생여주를 먹는다고 그럴 때 음식도 많이 만들어 보고 테스트도 많이 해봤는데 너무 쉬워서 정말 먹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여주환도 만들어 보고 여주죽도 만들어 보고 이렇게 많은 가공품도 만들어 보았지만은 지금 수요층은 거의 대부분 건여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드시는 것은 거의 대체적으로 건여주를 물에 따라서 음료 대용으로 드시면서 당뇨 관리를 하고 계십니다. 안동마뜰농장은 여주농사가 몇 년 정도 짓습니까?
우리 귀농할 때부터 했잖아.
그럼
원래 귀농 몇 년 차인데.
원래 귀농 아이템으로 저희들이 이제 여주를 선택해 가지고 여주 농사를 짓기 시작했는데 원래 벌써 9년째 여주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난 10년 동안만 농사 짓기로 했는데, 그러면 내년 1년만 더 지으면 이제 계약이 끝나네요, 사장님. 응? 그지?
예, 혼자 계약이 끝나면 혼자 열심히 농사를 또 짓도록 한번 또 연구를 강구해 보도록.
그럼 퇴직금은 얼마 주나요?
퇴직금은
퇴직금 있어야 안 되겠습니까?
하여튼 전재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런 새빨간 거짓말 날 녹이지 마라. 한두 번 쏜 것 같아. 재산 필요 없고 나는 돈을 달라, 나에게. 나에게 돈을 주세요. 퇴직금. 참 세월 빨리 빨리 간다, 그지? 벌써 우리가
그 열대작물을 저거 육묘할 때는 정말 보온을 잘 해 주셔야 되는데요. 첫 해에 귀농해 가지고 너무 힘들어 가지고 이 여주 육묘를 해놓고 도망을 갔었는데 며칠 이틀 이제 도망을 갔다가 안동에 다시 내려오니까 여주 새싹이 새파랗게 잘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농사를 다시 짓게 됐지만은
이틀 도망갔었나?
이틀 이제 농사 짓기 싫어가 도망을 갔었는데 그때 하우스 문도 꼭 닫아 놔놓고 비닐도 덮어 놔놓고 이렇게 했는데 그게 육묘에 상당한 실패가 육묘하는데 상당한 아이디어를 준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절대
안 그래, 왜 그래 덮어놓고 갔는데.
여주가 이제 다 죽어보면 농사 안 짓는다고 육묘를 해놔놓고 이제 이 여주 사람들이 귀농을 하면 이제 코치를 주위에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사람들이 왜 판로도 없는 여주 농사를 짓느냐 이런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하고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정말 제가 생각해도 팔 데도 없고 공판장에서 팔 수 있는 물건을 재배해야 된다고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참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그때 죽었어야 되는데. 그럼 내가 이 고생은 안 하지.
그때 참 그렇게 했는 이제 육묘 방법이 계속 그렇게 이제 하우스 안에 터널을 작게 만들고 안쪽에 비닐도 덮어주고 저녁에 이불도 덮어주고 이렇게 보온관리를 했는 것이 여주 발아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원래도 여주를 육묘를 잘하고 여주 농사를 잘 지어서 좋은 제품으로 저희 농장을 찾으신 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